지난 영상에서 좋아요가 가장 많이 박힌 댓글.
하급변이부터 다시 했으면 한 사람 개추.
어? 아니 내가 하급 변이를 안 했나? 아...
이코 삼성으로 하급변이 패스했잖니 상싱아?
지난 영상은 일 코 삼성을 오 코 삼성으로 진화시키는 챌린지였죠. 하지만 저는 기다림의 미약 증강을 먹어 일 코는 패스해버리고 이 코 삼성부터 진화를 했기에 결국 하급 변이를 못하고 챌린지가 끝났습니다. 그로 인해 쏟아지는 무수한 비판의 댓글들.
하급변이 없어서 노인정 왜 새끼 봐봐.
하급변이는 왜 지맘대로 이십 분 버렸냐?
나도 처먹노.
너무나 팩트라 할 말이 없어집니다.
그냥 사기 수준 아니냐. 썸네일이랑 캐릭 다 다르고 일코부터 했다고 우기고 챌린지를 하는 이유가 뭐임? 그냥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거임? 애들은 그냥 대격변이로 먹어서 사건 영상 상급변이하고 말지.
가슴에 대못을 박는 프로 불편러 형님들까지 등장. 사실 저는 이 기다림의 미약조차 이번 챌린지의 중요한 과정 중 하나라 생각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급 변이를 먹지 않았다는 것에만 집중을 하더군요. 뭐 따지고 보면 썸네일로 어그로를 끈 것도 사실이고 일 코부터 진화시켰다는 것도 개구라가 맞습니다. 이대로 그저 그런 어그로 유튜버로 남을 순 없죠. 이제부터 제가 제일 잘하는 걸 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저번 영상이 올라가고 일반 게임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변변 대상변 가시는 분 서로 협의합시다.
바로 대격변 챌린지를 하는 사람이 겁나 많아졌다는 거.
또랄까 겹치면 같이 죽는 것이요.
일 코 삼성 깐부가 생긴 덕에 생각보다 삼성 찍기가 쉬워졌습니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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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다키타 키타 일. 아니 벌써 했다고? 이 다시 오에 벌써 하급 변이까지 마친 키따좌. 원조 챌린지 장인으로서 질 수 없죠. 남은 워익 단 한 마리, 판도라를 먹었기에 딱 한 마리만 빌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모황. 아!
하는 수 없이 생으로 찾아서 하급 변이를 성공시켜보겠습니다.
가자!
하변과 삼성이 동시에 뜬 레전드판 다 팔아주고 하급 변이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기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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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키따좌의 기운을 받아 마통을 해드리니 바로 따봉을 올려주는 우리의 깐부. 혼자만의 고독한 챌린지였는데 깐부가 있다는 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아직 삼 다시 일 변이라는 큰 산이 남았죠. 극한의 이자를 위해 눈으로 돌거북 솔프를 조져보겠습니다.
그걸로 깰 수 있음.
바로 걱정해주는 우리의 키따좌. 대천사 누나한테 누워서 돌거북 먹기 수준입니다.
음악!
그리고 대망의 삼 다시 일, 서로 응원의 한마디를 나눠주고 시작된 변이 찾기. 변. 변.
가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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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깐부고 뭐고 바로 비틱질을 시전하는 탐상싱이 일단 변이까지는 성공했습니다. 그러고 우리 깐부의 상황을 보는데 변이는 실패해버린 우리의 키따좌.
갔니? 이건 억까야 슈바.
야속하게도 실패하자마자 만나버리는군요. 실패했음에도 끝까지 응원해주는 키따좌.
아, 가자!
그의 기운을 받아 바로 성공시켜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부처님, 하느님, 예수님, 대사격! 실버!
다시
도모다치 더 가자.
계속되는 끝없는 도전. 일단 하급 변이 삼 다시 일이 되고 변이 찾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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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아이야.
돈이 칠십오 원이나 남은 매우 부유한 파. 성공만 한다면 상급 변이는 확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퇴격. 아!
다시 친구 만들기가 안 떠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를 지켜라.
전투에서 허수아비를 지키면 삼 원씩 주는 호위 임무. 최대한 고점을 봐야겠죠. 삼 원, 육 원, 구 원. 최대한 돈을 뜯어내주고 딱 돈으로 뽑아낸 일 코 삼성. 그리고 하급 변이.
가자.
그리고 삼 다시 일 변이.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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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아이야.
다시 가보겠습니다. 삼, 이, 원 대격. 다시 이제 일 코 삼성은 숨쉬듯이 찍어내고 있고 하급 변이는 누워서 떡먹기 수준입니다. 문제는 변이죠. 점점 돈이 녹고 있지만 될 판은 어떻게 해서든 나오게 돼 있습니다.
가자. 아이야.
대망의 두 번째 증강타임.
기회다. 이번이 진짜 기회야. 돌려. 세버라라라라라라라.
다시 챌린지 도전 열네 시간째. 이제 일 코 삼성을 찍는 데는 도가 텄습니다. 삼각 모두 다 삼성을 찍어버리는 일 코 삼성 장인. 하지만 하급 변이를 위해 다 팔아주고 reroll. 제가 말했죠. 이제는 하급 변이 장인이라고. 하지만 돈을 너무 많이 쓴 이번 판.
돈, 제발.
다행히도 바위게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난한 바위게 녀석들은 처음 봅니다.
아, 돈을 안 줘?
꼴랑 삼 원밖에 안 뱉은 이 바위게 쉑들.
어? 아, 진짜 최악이네, 진짜.
변이.
최고네, 진짜.
미쳐버린 태세전환.
이거 최고네?
열네 시간 동안 하고 있으니 사람 미치는 거 한순간입니다.
진짜 실버 한 번만 주세요, 제발. 나 고점 존나 높은데, 제발.
첫 증강으로 편식을 먹은 이번 판, 증강 reroll 기회를 무려 열두 번이나 주는 이번 챌린지의 최고점 증강입니다.
슛! Reroll 많이 하면 뭐하누. 실버가 안 떴는데. 하.
다시 한국인은 밥심이죠. 승안의 김치찌개 버프로 열심히 배를 채우고 있는 탐상싱이 운세까지 한번 확인해주고
호연지기. 당신의 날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입니다. <laughs> 목표한 만큼의 성과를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참 좋은 운세네요. 참 목표가 너무 높은 게 문제인데.
어느덧 챌린지 이십 시간째 증강에선
김이 더 가줘.
이제 보기만 해도 피티에스디가 오는 증강체. 하지만 도저히 먹을 게 없어서 일단 기미를 먹어주고 이번에 나온 이코 기물은 트리스타나.
야, 빨리 팔아! 그분들이 오신다!
프로 불편러 형님들이 오시기 전에 얼른 팔아야죠. 트타를 계속 팔아주면서 돈을 모아주고
내가 대체 뭔 잘못을 했는데?
그렇게 일 코 삼성을 찍고 다시 하급 변이를 시도.
이야, 이제 그냥 장인이여, 장인.
다시 변이를 찾으러 갈 시간입니다. 계속 나오는 트타는 팔아서 돈을 불려주고 벌써 여섯 번째 변이.
가자!
이제는 진짜 나올만하죠. 가보겠습니다. 삼, 이, 일 대격변!
에림도 없다. 샤라라라라라.
다시 이번에는 황티로 하급 변이까지 성공했고 다시 한번 변이, 변이만 일곱 번째. 대격변님 정말 이제는 나와주실게요. 삼, 이, 일, 씨. 승한의 맥날 보급으로 또 한번 버프를 받고 오랜만에 등장한 친구 만들기 바로 먹어주고
하변 도가좌.
오!
친구 만들기를 먹자마자 등장한 하급 변이 일 코 삼성을 찍자마자 이 코 삼성이 돼버리는 레전드판.
이런 적은 처음인데?
돈을 말도 안되게 아꼈습니다.
오!
그렇게 또 시작된 삼 일 변이 찾기.
변, 변, 변. 쎄하다 벌써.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안 될 판은 안 되는가 봅니다.
아.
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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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다.
벌써 여덟 번째 변이.
아, 자러 가자!
챌린지 도전 이십사 시간째.
키타, 키타, 가자!
이제는 정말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실패작들을 정리하고 있는 탐상싱이 댓글이고 뭐고 그냥 포기 마려워집니다.
와, 팔변이는 도대체 무슨 왕?
저번 영상은 대체 무슨 운으로 했던 건지.
나 저번에 일곱 시간 만에 성공한 거 진짜 미친 새끼네 그냥. 아, 진짜 성공하고 간다. 포기 안 하는 거 보여줄게. 일단 오늘은 쉬고 가보겠습니다. 굿밤들 되십시오. 승바 인간 승리 보여줄게 내가. 가보겠습니다.
다음날 시원하게 샤워 한번 때리고 등장한 탐상싱이 컨디션과는 반대로 너무 안 풀리는 다음날
아, 아. 하변. 아, 제발. 뭐지?
하급 변이조차 나와주지 않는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아니, 막혔나?
그렇게 챌린지 도전 스물일곱 시간째 이제는 기계처럼 기물만 짚고 있는 탐상싱이 첫 번째 증강의 시간 힘 빠지는 골드 증강이군요. 그나마 희망이 있는 교환의 장을 집어주고 어느덧 애쉬 다섯 마리가 모였고 남은 애쉬 네 마리. 이 챌린지를 삼 일간 하다보니 이제는 진짜 일 코 삼성을 숨쉬듯이 찍을 수 있습니다. 잘 나오는 잭스도 같이 모아주고 남은 애쉬 단 하나.
일코색들 해쳐 모여.
다음 판에 하급 변이를 뽑아야 되기에 주술을 이용해서라도 삼성을 뽑아야 합니다. 남은 애쉬 하나, 잭스도 하나.
아니 이게 안 나와?
남은 재산은 영 원. 바로 다음 탄에 하급 변이를 봐야 되는데 그냥 망했습니다. 천사백만 육백다섯 개의 수 중 성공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수는
기적적으로 하변과 동시에 애쉬 아니면 잭스.
<laughs> 그게 되겠냐고.
안 나온다면 또다시 하면 그만.
레전드!
하지만 딱히 크게 놀라지 않는 탐상싱이 이런 식의 희망 고문만 삼 일째라 면역 상태에 들어섰습니다.
<gasps>
이 새끼 이거 간절함 어디 갔어?
남은 돈은 십이 원, 백 원을 돌려도 안 나오던 변이었는데 돈이 터무니없게 부족합니다. 티끌 모아 겨우 이십이 원까지 만들어냈고 다시 한번 기적을 찾는 탐상싱이.
가자. 기적, 기적, 기적.
깼다!
아홉 번째 변이의 성공.
기대하지마. 기대, 기대필 하지마.
하지만 열심히 마인드 컨트롤 중인 탐상씨.
아, 기대컨 할래 그냥 몰라. 하자. 아홉 번 했어. 아홉 번. 인간적으로 이제는 진짜 해줘야 돼.
변이만 무려 아홉 번째. 이젠 기대치를 낮추려 해도 행복 총량의 법칙을 경험한 저로선 기대컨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하자 제발.
삼, 이, 일 대격변 슛!
끄즈!
드디어 노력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삼 일간의 미친 듯한 도전. 의심스러운 일을 시작할 때라도 된다는 마음만 가지면 반드시 성공적인 결과를 얻게 된다. 자, 그동안의 노력을 보상받을 차례입니다.
아이야!
하지만 아직 미션이 끝난 것이 아니죠. 상급 변이를 위해 오 스테이지까지 돈을 미친듯이 모아보겠습니다. 그렇게 오 다시 일 직전까지 백칠십 원 가까이 모았고 교환의 장을 한 번도 안 쓴 덕에 열한 번의 공짜 reroll까지 쌓였습니다. 자, 다음 턴부터 사 티어 주술이 등장합니다. 모든 걸 쏟아부어 찾아보겠습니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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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 다시 일 자연빵 상급 변이, 정말 모든 걸 보상받는 기분입니다. 이제 챌린지의 막을 내리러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태격병! 아이야!
삼성몰가는 팀원을 박쥐로 만들어 응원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단 준비됐나? 그가차!
박쥐를 소환해 순식간에 적을 몰살하는 몰가짱. 심지어 그녀의 특성은 적 처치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아, 씨발, 뭐야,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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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너 나 치는 거야, 쉐라라라라라라.
노동청, 아니, 경찰서!
그렇게 드디어 하급 변이부터 성공해낸 대격변 초진화 챌린지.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정말 역대급으로 지치고 힘든 챌린지였습니다. 사실 하급 변이는 이 챌린지에서 절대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이 챌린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삼 다시 일의 변이를 성공했는가와 두 번째 증강에서 대격변을 뽑았느냐죠. 그래서 저번 영상이나 이번 영상이나 솔직히 다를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또 굳이 똑같은 챌린지를 하고 똑같은 영상을 만들었느냐? 저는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승상싱 채널의 정체성. 저는 이 실력이라는 녀석과는 아주 무관한 사람입니다. 그냥 웃자고 주제 하나 잡아서 영상을 만드는 영상쟁이일 뿐.
요즘 실패한 영상 성공한 것처럼 올림 크크 타협하기 시작했누.
옛날 영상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처음 개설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실패한 영상, 중요한 건 다 꺾이고 점심 나가서 먹는 영상, 일 등을 하지 못한 영상, 괄호 열고 진짜 개많음 괄호 닫고 애매하게 일 등하고 맛없게 끝나는 영상 등 실패한 영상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썸네일부터 내용까지 다 사기잖아.
저 그렇게 멍청한 놈 아닙니다. 썸네일로 사기쳐봤자 다음 영상부터는 아무도 안 볼 거 뻔한데요 뭘. 적당히 유루바식 엠에스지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적당히 쳤나!
그럼에도 이런 챌린지를 하는 이유, 당신들이 좋아하니까. 저는 별거 없는 그저 그런 촌놈일 뿐인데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모습을 좋아해주고 응원까지 해주시니까 그거 하나로 여기까지 달려온 겁니다. 보통 진지한 얘기는 영상에 절대 안 넣는 편인데 이왕 한 김에 한 가지만 더 말할게요. 이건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한 적 없는 저만의 이야기인데 사실 제 어릴 적 꿈이 개그맨이었습니다. 이건 우리 승환이한테도 말한 적이 없어요. 남을 웃길 때 느끼는 그 희열감, 행복감, 그리고 자존감의 상승. 어쩌면 제 어릴 적 꿈을 이 유튜브로 채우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당신들은 제 꿈이자 삶의 동력입니다. 제가 받은 만큼 그 이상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박하게들 구지 말자고 나의 소중이들.